야, 씨발 난리도 아니네, 난리도 아니야. 우리 동네 저수지 곧 넘치게 생겼네 이거. 난리 난리 개난리네 개난리. 비가 이렇게 많이 왔어. 야, 큰일 났네 이거. 좀만 더 오면 넘치게 생겼네 이거. 뚝방 봐줘 뚝방. 다 찼어 뚝방 이빠이. 수문 열어도 물이 계속 들어오네 어디에서. 야, 이거 뭐야 이거. 흙탕물이야 그냥. 난리는 난리도 아니네, 난리도 아니야 이거. 어제만치 비 한 번 더 오면 여기 그냥 넘치겠네. 큰일 났네, 큰일 났어 이거. 커피 한 잔 마시러 왔는데 커피 맛도 안 나네 이거.